걸그룹 쥬얼리 출신의 이지현이 품절녀 대열에 합류했습니다. 지난 이십사일 오후 서울 여의도의 한 호텔, 이지현을 위한 달콤한 웨딩마치가 울려 퍼졌는데요. 그녀의 남편은 일곱 살 연상의 회사원으로 두 사람은 지난해 한 모임에서 만나 육 개월여 동안 사랑을 키워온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이지현의 결혼식은 일반인인 신랑을 배려해 가족과 지인들만을 초대한 채 비공개로 치러졌는데요. 식전 신부 입장을 앞두고 있는 이지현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어깨라인이 드러난 순백의 웨딩드레스를 선택한 이지현. 풍성한 치맛자락과 핑크빛 부케가 새 신부의 사랑스러움을 더했는데요. 남편과 귓속말을 속삭이고 지인들의 축하 인사를 받는 그녀의 모습은 그 어느 때보다도 행복해 보이는 모습이었습니다. 이지현 씨 결혼 축하드리고요. 행복한 가정 꾸리시길 응원할게요.